일단 여기서 퀘스트 깰 거 다 깬 다음에 좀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힛 그 시기를 얻으라고 하는데, 어? 들어오셨나요?
요!
요
여기가 태초마을인가 뭔가 하는 곳인가?
이건가? 그쵸? 야, 이거 뭐냐 이거? 무슨 블럭 얻으라는데 블럭을 어떻게 얻어? 아! 아 설마. 아이 씨발.
하얀 화면만.
빨리 오시죠.
하얀 화면.
여기 어 맞다, 꿀벌 세계구나.
하얀 화면. 와, 미쳤네. 비 엄청 오네. 저기 서울인가 인천인가?
아이 블럭이 없어 씨발. 다 만들어.
야, 언제까지 하얀 화면인 거지?
아, 네, 알려주세요. 어?
오, 됐다. 드디어 들어가지.
어? 야! 나 한방 컷 당함.
나이스.
야, 뭐야? 자야겠다.
허접이시네요.
경험치 바이.
아니죠?
오, 들어와줬다.
그럼 뭐하죠? 나 십칠 렙이죠? 어, 버러지 새끼들.
어, 렉.
<laughs> 이제
어, 렉. 맵로딩. 어, 어, 어,
아까 이쪽이었던 거.
렉이 심각해.
어. 렉 개쩔어. 어.
아니, 너 설정하고 오라 했잖아, 문x.
맵 로딩. 무슨 설정?
저거 램 할당량 뭐야, 저 팔 기가로 하고 오라고. 너 안 했지?
어, 삼 기가밖에 안 된.
그니까 안 되지, 이 새끼야. 빨리 나갔다 와 다시. 램 어떻게 하는지 알고 있지?
맞습니다.
됐어요, 그럼. 막 냠. 뭐야? 야, 벌통 어디서, 아, 저기다. 허이짜. 오. 왕창 캐야겠다, 가서. 이렇게 해줬습니다. 엔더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시. 뭐 어때? 어? 이건가? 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꿀블럭 좀 캐가면서. 꿀블럭도 이게 좋더라고. 응?
버리고. 안쪽에 가서 그럼 찾아볼까? 저 거지 같은 애벌레 들어가 있는 새끼들을.
너 퀘스트 어디까지 가겠냐? 이거 벌집 세 개?
나 이거 벌통 만드는 거 하고 같겠지?
위에 있는 거 아직 안 했지? 그 빈벌.
위에 있는 거 알았어. 그 블럭 뭔지 알았어.
저거 뭐?
찾았어.
뭔데?
그 애벌레 들어가 있는 그 그거 있잖아, 블럭.
아, 저거야?
어, 그거 캐면 나오더라. 나 두 개였어. 열 개만 찾아봐.
아하.
말단에 게임 리소스 이건가? 마인크래프트?
그 설정 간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클릭해서
마인크래프트 아니야. 커스포지 가야 돼.
그러니까 커스포지 톱니바퀴 마인크래프트.
가서 이제 일단 한국어로 바꾼 다음에
봐봐 봐봐. 한국어로 바꿀 수가 있어?
language 있잖아.
논한다. 한국어가 있구나. 마인크래프트 게임 해상도 이거 아닌데. 윈차 아니고.
한 다음에 마인크래프트 가서 어
아, 기본 메모리. 나 근데 나 램 좀 적은데.
혹시 뭐, 저거.
에이 팔 기가로 해놓으면 되겠지. 왜요?
하이?
찾아봐. 나 지금 다섯 개 찾았다고.
나 한 개 찾았어.
한 개? 찾으러 가야겠네. 야, 동굴 거미 있는 것 같은데 또?
음,
그냥 거미네. 팔 레벨짜리? 십팔 레벨짜리요?
음.
갑니다.
있다.
위로 올라가야겠다.
어, 뭐, 씨.
뭐야 이거 꺼져.
있다. 자, 와용.
아,
지금 일곱 개 찾았거든? 너 한 개 있으니까 조금만 더 찾으면 되겠다.
나 두 개 있어.
두 개. 와용. 아. 야, 내 꿀벌이 엄청 센 게 있었는데 아까 저기. 조지러 가야겠다. 나의 섹시한 경험치가 되도록. 아, 나 녹화했네? 아이, 다운로드 해 그냥. 씨.
제이가 스코틀랜드 게임이었나?
이게 뭔데, 씹다가. 야, 야! 이게 뭐냐고.
음, 스코틀랜드를 몰라?
이게 뭔데, 씹다가.
치마 있는 나라.
이게 뭔데.
이걸 모르네. 네가 그래서 식견이 좁다는 거야.
백문이 불여일견. 딴 거 몰라도 돼.
아니.
아!
아, 우리 어떻게 십팔 렙이냐?
씨발, 깜짝이야. 아, 존나 아파, 진짜. 와, 엄마, 쓰벌. 황금사과 처먹어야겠다, 여기서.
뭐하냐, 너? 아니, 꿀벌한테 이거 한 대 쳐맞으면, 어?
나 지금 다섯 개 있어.
나 일곱 개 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됐다, 됐다.
어, 된대.
아까 이진 들어오십시오.
분명 팔 기가로 늘렸는데 칠 점 육밖에 안 먹긴 하는데 괜찮겠지?
아이, 그 정도면 이 새끼야.
D, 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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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그래도 아까보다 두 배니까.
주시죠. 짜라란. 그리고, 그리고 이제 슬라임 잡아야 됩니다.
슬라임 도다지를 제가 아까 또 찾았죠.
뭐야? 십오 레벨짜리. 나 쓸 수 있죠, 이거? 아, 자꾸 어디로 쳐들어가는 거지, 이거? 아, 아. 아, 여기였구나. 이 왕, 완벽한 가방이 개좋네. 아, 이게, 아.
아, 슬라임이 한 분 분해가 안 되구나.
뭔 분해?
그, 우리 초록색깔 슬라임처럼 여러 가지 쬐끄맣게 안 나와.
어, 한 방, 한 방, 한 방.
오케이, 세 마리.
아까 그때 저 위에 엄청 많았던데. 위에 올라갔다 해야겠네, 다시. 좋아요. 뭐야, 이거.
어, 뭐, 슬라임 다 끝났다.
응.
세 마리만 잡으면 되네?
어디 있냐? 나 왜 안 보이냐? 다 잡았네, 니가? 냉기지, 이 자식.
세 마리, 세 마리 있던 거 잡, 잡았지, 내가.
개새끼네, 아주. 자. 아, 이거 어딨어? 이 슬라임 새끼, 이거. 아, 소리가 나는데, 어디서?
이만 팔천? 이만 육천.
겁나 많이 줘.
뭐야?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족박았어. 아이씨.
시간당 백 밀리미터가 넘는 곳이 있네, 비가.
야, 백 밀리미터면, 야,
어질어질한데?
홍수 아니야? 그, 에이, 그거 홍수, 홍수 날 것 같은데?
음, 그래가지고 주, 주차장 다 잠겼대.
어!
운동 엄청 친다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일단 서산은 지금 비가 그친 것 같아.
요. 아, 맞다, 일로 와봐. 야, 영신아.
서울 쪽인 것 같은데.
네.
일로 와. 슈가 슈가룬 줄게. 뭐? 슈가 슈가룬 갖기 싫다고? 그래.
잠깐만. 나가면,
물약 필요하지 않냐, 너?
네, 서울 쪽이 비 엄청 내리네.
누구보다 빠르게 위로 올라가, 나는 더 빨리 날아가. 누구보다 빠르게 날아가. 어?
어, 문x 왔다.
아!
야, 강- 야, 강남 미쳤다 지금.
왜?
지금, 지금 마트가 아니 지금 온 가게가 번쩍번쩍하고 있어 지금.
요!
정전 정전 나서.
나한테 지랄이지, 이거? 어! 살려주세요! 아이, 슬라임 볼! 아이, 허니 슬라임 죽이러 온 거라고요! 개새끼야! 살려줘! 아!
어딨냐?
아! 나 위에 있어! 아! 가버렸!
좀 덜 걸리긴 하네.
아! 갈게요, 갈게요. 아유, 자.
이거 스킬 찍는 키 같은 거 뭐야?
<laughs> H, H.
어?
에이, 말고 딴 거는
누가 이걸 버렸네.
딴 게 뭐가 필요해?
하나 더 있잖아. 그
뭐, 스펠 바?
능력치 같은 거 올려주는 거 있잖아.
그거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도 있어. 어? 씨발, 일로와. 슬라임. 개꿀다리 슬라임? <laughs> 어, 다, 다 돼 있어.
아, H로 그냥 다 통일돼 있는 거구나.
슬라임이 없냐?
야, 여기 씨발 바람 오지게 부네.
<laughs> 뭐야, 여기 왜 블루길 살아?
얘 슬라임 있다, 여기 한 마리.
어디?
야, 니들 어딘지 난 전혀 감이 안 잡히네.
우리, 우리 뭐야, 천이백에 사백, 사백이 있어.
사백구십이었나?
사백, 사백, 아마도?
천이백에 사백?
사백구십. 어. 야, 와봐.
어, 한 여기쯤이네. 여기쯤에 박아놔야겠다.
반짝이는 거, 저, 저, 저거, 저, 저거, 저거, 저거 같은데.
너 어딨어?
여긴데 너 반짝이는 거.
어디? 어, 어, 섹시, 섹시, 섹시. 그리고 한, 한 개 더 있냐?
응, 뒤, 뒤, 뒤.
어디? 잡, 아, 잡았어, 이미.
근데 나 니 쪽으로 바로 가면은 레벨업 못 하는 거 아니야?
경험치 퀘스트 깨면 돼.
깃털 열쇠, creeper 처치, 좀비말 처치, 좀비말 처치. 좀비말 처치하라는 새끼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못한다고 보면 돼. 이렇게 싸가지 없는 꿀벌 새끼가. 그만해, 이 새끼야! 너 죽고 싶어, 나한테? 아, 안 되겠다, 일로 와봐, 너.
이쪽에 던전 같은 게 있긴 했는데.
아, 기다려봐.
별로 안 머네. 멀리 안 갔네, 니들 생각보다.
야, 너 피가 왜 이렇게 없냐?
어, 벌, 벌꿀한테 맞고 낙대 맞았어.
아,
약간 파티 같은 거 없나?
모르겠다. 어? 피? 피가, 피가 그냥 퀘스트 하는 거네, 피? 왜? 어, 슬라임! 퍼킹 슬라임! 어허! 김어때? 이거거든. 어, 영웅 광석도 있네?
영웅광석. 전설광석도 있어? 영웅광석은 어떻게 만들지? 아, 희귀광석으로?
어.
왜?
퀘스트 <laughs> 작업대 만들고 퀘스트 창 게임 멈췄어.
<laughs> 씨.
아, 됐다.
아이도 씨. 있냐?
스켈레톤 두 마리 처치. 거미 처치. 가방 만들기.
뒤져.
Friends Forever. How to Party.
<laughs> 야, 까불어? 파티가 있어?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야, 그럼 해야 돼, 우리. 나 저, 어, 맞았네?
뭐야?
음, 이게 바로 명사수야?
근데 어떻게 올라오게?
어떻게 올라오면 잘 올라가면 되지. 아이씨, 그딴 네이머로 되겠냐? 아, 뭐야.
니들 각각 전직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저는 흑수완사입니다.
얘는 네크로 저기.
난 파이어.
네크로맨서입니다, 저.
보자, 그럼 나는 어디 쪽으로 필까? 번개, 자연, 헌팅.
이 샹, 어.
헌팅으로 가볼까 한번?
독댕이 제일
헌팅으로. 그래?
걔 매혹사인데.
헌팅?
자연은 damage and healing, damage and utility. 폼도 괜찮아 보이네.
아, 이거 쓸걸.
뭐. 야, 뭐 오천짜리 없냐?
이거
<laughs> 씨. 야, 오천만 있으면, 아니, 삼천, 야, 너 뭐 삼천짜리 없냐, 너?
폼도 괜.
아니, 나 이, 다 이만짜리야. 지금 안 먹고 있어.
씨발년, 이게. 아.
난 여기서 혼자 야생이라도 하면서.
뭐야, 이 새끼.
있어.
이 새끼 왜 어떻게 생겼어, 이거? 끝? 일단 뭐.
걔네가 씨발 장전 됐다 말어.
어! 어!
어.
어머나, 퍽! 퀘스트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아니, 퀘스트래, 저거. 그거?
에?
어, 야, 저 포털 뭐야? 저 포털 뭐야?
짜라란. 뭐야, 어디 갔어, 내 소환, 소환수.
야, 슬라임 소리 낸다 여기서.
나 다 잡았는데?
아, 그러냐?
어, 골드 텔레패스라는 걸 만나면 종이하고 금, 종이하고 금 두 개가 필요한 것 같아.
경험치 못 참지.
맞아.
아, 그거 우리 나 그거 그거 깰 수 있어.
우리 다 깼어.
나 있어. 가지고 있어.
그냥 와, 여기 오면은 그냥 퀘스트 다 깨고 빨리 레벨, 레벨업 하는 게 낫지, 우리랑 같아지면.
퀘스트 깰 수 있는 거 다 해줄 아, 해줄게.
일단은 곡괭이하고 도끼 만들어서 가게.
그래요? 끝!
기본 장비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 뭔데 집이 박살나 있지?
어, 뭐야? 할 수 있는데 하나?
그거 레벨에 따라 다 달라가지고 쓸 수 있는 게 빨리 와서 레벨업하고 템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와, 나 도끼도 못 쓰네. 씨발, 사람 해야 되네, 돌도끼.
맞아. 그래서 빨리 레벨업 해야 돼.
대반데 이거?
야, 이제 나갈까?
마을이 참 많네.
아니, 어, 뭐 활 쏴지네? 와, 왜 안 쏴진 거야?
뭐야, 왜, 왜 왔어, 나?
어?
아, 기다려. 일단, 야, 이거, 퀘스트, 이거 좀 다 깨자, 빨리.
아니, 근데 이거 우리 크리스탈 있어야 되고 일단은 나중에 하려면
음흠.
이거 벌꿀통은 나가서 만들어도 되고 일단. 아, 아니구나.
벌꿀통 나 있어.
이걸 만,
나, 나 줄게, 이거.
렉이 좀 있네. 뭐야, 소 잡으면 경험치 안 주네, 이씨.
주긴 줘.
경험치 안 오르는데?
개조금 모르는 게. 아, 씨발년, 이게.
소 이 레벨인데, 씨. 일단 좀 렉 걸리는 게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뭔가.
살짝 끊기긴 해.
어.
어, 어, 왜 갑자기 이렇게 많아?
아니, 에픽비, 씨발, 미쳤. 야, 도망가, 도망가!
야, 빠지는 데 있다. 그래, 거기 바로 빠져.
잠깐만, 이거.
아, 근데 경험치 너무 아까운데?
아, 아, 씨발!
어? 뭐야?
이건데? 아니, 야, 나, 나 밖에. 아니, 나 떨어짐, 씨발. 아.
뭐야, waypoint 찍는 데 있다.
나 오면서 두 개 있어, 두 개.
문엑스한테 갈까 그냥?
그게 나을 것 같아. 일단 이거 다 구워주면 가자.
미션이?
이백 남았다.
뭐야, 이거
어? 그거 쓰면 안 되는데.
써, 써버림. 야, 니 뒤에.
어디 있는데?
아니, 너 말고.
아.
뭐야, 이씨.
뭐야, 다 왔네, 얘.
아니, 걔 버러지 새끼들 뭐야, 스켈레톤 이거. 이렙짜리가 깝치네?
아, 부러진, 부러진 놈들.
어디야, 여기?
못 쓰네, 대고.
어, 뭐야? 켄토, 야, 왜 이렇게 커?
야, 야, 뭐해?
버팔로, 버팔로.
별로.
헉, 고기다. 가죽이다. 존나 큰 가죽. 가방 만들어야겠다.
아니, 동굴검이 필요한데, 싸발?
어, 아직도 못 잡았나?
뭐래? 저 레벨 초짜가.
아까 동굴 보면 꿀벌 하나 있던데.
어디?
꿀벌 쪽에.
이씨, 빨리 말하지. 두 마리 남았는데.
양털이 없네. 양털 있냐?
양털 줄게. 나 여섯 개 있어, 여섯 개.
에터. 너 머리에 그거 뭐야?
방부 모자. 가방부터, 아, 일단 너 저거 만들어 다. Overworld, Mirror, Dimension. 뭔 소리야, 지금.
에메랄드 있는 분, 에메랄드 하나 있으면
아, 나 다섯 개 있어.
나 있다, 네 개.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야, 야.
내가 철을, 야, 철도 주라.
내가 만들게, 그냥.
뭔 줄 알아?
뭐 저거 나침반 만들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
아니, 아니. 응.
뭐 만들게?
여기 철창.
엥? 아, 철창. 아, 이거. 아, 만들라 내가 까먹었었네. 야, 기다려봐. 철, 아, 철 만들지 마. 아, 나 있어, 나 있어.
좋았어. 존나 큰 가방 만들었다.
오호.
존나 큰 가방이냐. 라지 백팩이냐.
라지 백팩.
됐다, 깼다. 야, 여기.
오케이.
야, 나 가마솥 있어. 내가 가마솥 줄게.
나 줄게, 가면서. 야, 나한테 주면 어떡해? 다이아몬드당. 자.
야, 이 가마솥 미션이 안 깨졌는데? 다른 건 같은데, 가마솥?
마녀 세 마리 잡는 건데?
아, 근데 마녀 세 마리네. 가마솥 세 개가 아니고.
그러니까 가마솥이 아니라 나 저거, 저 가마솥으로 뭐 만드는 거 하려고 한 거야.
아, 그래? 아, 진짜?
나 줘봐, 나 줘봐. 야, 뭐 우리 많이 한 마리 잡, 나 잡지 않았나 전에?
근데 그게 우리가 마녀 미션 전 그거라서 안 깨졌겠지?
아, 씨발인데 지금.
어디 보자.
야, 맞다 이거, 야, 야, 이거 너 그
아, 나, 그럼 나 번개 쪽으로 찍을게.
번개? 기다려봐.
찰지 수업, 차지수, 그리고 라이트닝 스피어.
나 지금 divine, 아, 내가 내가 그냥 타락한 저 뭐야 흑마법사 할게.
그래, 성스러운 쓰레기에.
그래. 타락한 흑마법사는 애초에 맞는 말 아닌가? <laughs> 그치?
성, 성스러운 쓰레기.
성스러운 쓰레기 할게.
이거 뭐냐, 무조건 가운데부터 찍는 건가?
뭘로?
이거 아니지? 이거 주문 피해냐? 치명타 확률. 치명타로 가야겠다 그냥.
야, 나 divine 찍었거든? 이거 힐 뭐야? 힐링 헤- 웨이브인가 이거? 찍어봐. 그래서 하면은 이거
재생의 바람. 별, 회피에 성공하면 기력에 별로고.
사 번. 어, 야, 너희들 피해 회복 됐어?
양날의 검. 치명타의 최종 피해량.
어? 나만
아니, 나 최대 체력인데 이미?
너 이백오인데?
나 이백팔십인데 지금?
그래, 버그 났나 보네. 씨발.
원문 아니고. 이거 아니고.
만육.
퀘스트 못 깨야 되지. 아, 나침반. 야, 동굴 가자. 그 여기 말고 반대로 가자.
나침반 깼어. 나침, 나침반.
우리 아까 있던데.
석재, 그 석재만 얻으면 되죠.
이끼 낀 석재.
응.
일로 가자, 일로.
아, 경험치 초과하면 없어지네.
아, 내가 얘 이길 수 있지 않을까? 나 체력 삼백삼십칠인데?
당연히 저거 못 이기면 바보지.
내가 질걸? 아니, 맞아.
맞긴 해. 어, 야, 칼 깨짐 칼. 응, 잘 가. 아, 야, 아까운 칼. 얘들아, 니들 뭐 칼 필요한 거 있냐? 나 웬만한 거 다 있는데.
어, 십사 렙짜리.
음, 회복력 칠 퍼센트 증가.
힘 오. 뭐하냐? 개새끼야?
때리면 회복될 줄 알았거든? 안 되네.
되겠냐?
어, 뭐야, 잠깐만. 너 방금 손을 때렸어?
아닌데, 검인데?
어, 왜 피가 하나도 안 달았지?
딴, 다른 거 아니야, 니 몸에? 애초에 이거 공격력 이십팔 짜리인데?
그래?
단검이야, 단검. 좀 센 거 없나? 아, 빨리 이십일 렙 찍어야겠어. 안 되겠어, 나.
어디 쪽으로 가자고? 위에 아래.
왜,
니들 어디 갔어?
마을 쪽으로 위, 위로 갔자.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아닌데? 위쪽으로 갔네. 아, 아닌가? 씨발, 어디야, 여기. <laughs> 위쪽으로, 위쪽으로 와, 위쪽으로. 어.
아,
아, 야, 우리 왼쪽으로. 아, 잠깐만, 우리 씨발, 아까 있던 데가 어디였지? 마이너스 천이백 플러스 사백육십이었나? 아, 왼쪽으로 가야 돼, 왼쪽으로.
사백구십이었을걸?
왼쪽으로 오세요.
아, unique undefeated epic?
이게 뭐야?
아, 숲 쪽으로 뭐 레벨 삼짜리 에픽만 키워둔 것 같아.
요, 쓸 수 있냐?
어디 갔어 진짜. 내가 제대로 가고 있는 거 맞아?
에이, 맞을 거야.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천이백, 천이백에서 사백구십 가면 되는 거지?
어, 천이백, 마이너스 천이백으로 와.
마이너스 천이백이라고?
마이너스 천이백이지? 우리 마이너스에 있었는데.
그래?
이런, 이씨.
엄청 멀리 가야 되네?
뭘 멀리야, 금방 와.
천팔백인데?
아이, 거미 한 방이야, 이런. 미안하다.
뭐야, 삼십 창 주네?
음흠.
스켈레톤 잡은 삼십 창.
나도 삼십 한번 써봐야겠다. 아, 근데 좀 구린데? 공개 속성 공격력 늘어나네, 이거. 한 삼십 창. 너, 너 쓰면 되겠다, 이거.
와, 실 왜 이렇게 많아, 나.
뭐?
실 왜 이렇게 많, 실이 좀 있네?
있냐. 야, 이거 파티 어떻게 해, 그래서?
자, 어디로
할 수 있어? 없지 않아?
명색이 판타지인데 있, 있겠지?
조작 흑인듯이.
어. 야, 근데 문엑스는 또 어디 갔냐?
그니까 니들 왜 나 버리고 갔어 그냥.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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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마을로 와, 태초마을. 이제.
몇인데 거기가?
여기 이백, 아, 뭐야, 이백에 육백십삼. 마을로.
와, 이거 키가 존나 많아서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네.
이백이 육백십사?
어. 아, 야, 야, 미안하다.
돌돌이 상.
아니.
빠바바바바바.
어? 여기도 있다.
엥! 어디인데? 아, 저기네, 저기네. 아닌데, 뭐지?
저 둘, 저거 왔다 갔다 하네.
나보다 날칸 자의 말은 듣지 않아.
열심히 뛰어가고 있어.
좋네요. 야, 수리 이거 어디서 해야 되지 이거? 수리를? 대장장이 뭐 작업대 이런 데서 해야 되나? 뭐 여기? 뭐 이거?
고추마을로 왔습니다.
있습니다. 어디인데? 아, 저기 있네. 빨리 오시죠.
이백에 육백십사.
맞잖아 이미 너.
알아.
뭐야, 뭐 먹은겨? 본인 꺼져.
문x 태초말 왔다 했지 않았어? 아, 저기 뒤에 있네.
여기 뒤에 있어, 뒤에.
저쪽 방에.
아, 잠깐, 문x 이거 나중에 퀘스트 미션이다. 이것도 주고 가지고 이것도 가지고.
<laughs> 그치.
어디다 쓰는 거야?
끝난 것 같다 지금. 나중에 도 만들어야 돼.
야, 오픈 퀘스트 보면.
잠깐만, 우리 시발 문x 뭐 뭐 뭐 뭐 뭐 뭐 먹겠냐?
나 존나 깬 거 없어.
일단 일단 가서 생각하자. 아, 이게 일단 여기서 퀘스트 다 깨고 가는 게 낫지 않나? 만들 수 있던 거? 뭐
뭐야, 저기 워프 그거 있네. 저거 찍어놓을까 나?
찍을 거면 찍어?
어째 저거 필요가 없어 너무.
맞긴 해. 어차피 템도 안 잃, 안 잃어가지고 한 개씩 빠지는 거 말고는.
한 개씩 빠져?
뭐 뒤지면 한 개 없어지던데? 아닌가? 가죽 근데 전에 없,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샤샤샥, 뭐야, 너 곡괭이 뭐야?
다이아몬드. 어? 이거 안에 석재 석재벽돌 아닌가?
캐!
석재벽, 아 근데 이끼 낀 게 맞나?
일단 보고 확인해.
아, 석재가 아닌 것 같다.
아, 프리지언 모식이네. 아, 싸발적이네.
우리 그 던전 거기 깼던 거 거기에 석재벽돌 있지 않았나?
에이씨. 음, 그쪽에 있었어. 가야 돼, 글로.
어? 석재도
어디?
동굴 맞춰주면 석재벽돌 이끼 낀 석재벽돌 만들 수 있다. 그러니까 여기 있으려나? 어, 이끼 낀
<laughs> 어? 캐, 캐, 캐. 내가 여기를 찍었었나, 근데?
아, 뭐야? 또 맞네, 이끼 계속 지금.
나이스. 참거든 퀘스트는
몇 개 있어야 되지?
네 개일걸 아마도? 기다려봐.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만 있으면 된다. 아, 브레이크 개새끼야!